CJ 엔투스의 조기석과 CJ Entus 뭔가 그 다음에 삼성의 조기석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3세트 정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삼성의
예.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양 선수 둘 다 전적은 굉장히 없어요. 그리고 저기 윤찬희 선수는 1패인데 저 1패가 뭐냐면 PP치다 1패 당했어요.
네. 네.
부전패 당했습니다.
<laughs> 네, 저도 그 봉준 봉캐스터가 말씀해 주시는 거 들으면서 알아들었는데 이 선수들이 한 가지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예. 네네. 예. 네네.
이 선수들이 지금 이곳에 등장할 수 있었다는 거는 이 수라의 장과 같은 악귀들의 장과 같은 아수라의 바닥과 같은 스폰빵에서 살아남은 선수들이라는 거예요.
예. <laughs> 야, 스폰빵 하세요?
어제부터 알게 됐어요.
<laughs> 아, 준비 굉장히 많이 해주셨네.
<laughs> 이 수라의 길과도 같은 곳을 걸어와서 살아남아서 오늘 무프로리그에 나올 수 있었다고 하는 거.
야. 네. 아, 그렇죠. 왜냐, 스폰빵 승률에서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지금 대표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저 1패는 숫자에 불과하다.
네. 아, 숫자에 불과하다.
저 몰수패는 더더욱 스스로를 숨길 수 있는 최고의 히든카드다.
야, 왜냐, 경기를 안 펼쳤기 때문에 숨겼어요.
그럼요.
예.
네.
뭐, 자기가, 일부러 숨긴 건 아니겠지만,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숨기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까지도 숨길 수 있어요. 어쩌면 제대로 하려고 하더라도. <laughs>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까지는 숨기고 있다.
<laughs> 자, 그렇게 되면 CJ 엔투스는 정말 마음 편하게 경기할 수 있죠. 왜냐, 앵지 선수가 해줬기 때문에 지금 2대 0인 상황에서 과연 삼성전자칸의 조기석 선수가 또 승을 이끌어내면서 세트스코어 맞출 수 있을 것인지 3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삼성칸 Sharp CJ Entus Mong. Round 3.
야, 이거 와, 이거 여러분들 지금부터 치킨 시켜도 치킨 끝날 때까지, 치킨 와도 안 끝납니다. 자, 한시 진영의 CJ 윤찬희 선수, 그리고 대각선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대각선이죠. 삼성전자 칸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파란색 테란 7시에 조기석 선수입니다. 예.
이게 삼성 팀의 입장에서는 그 예상하지, 뭐 물론 어떻게 그 이런 승리나 패배에 대해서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네.
예측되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나마 예측을 할 수 있을 만한 몬티홀 간의 경기조차도 사실은 CJ가 이겼단 말이죠.
그렇죠. 엔트리 싸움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서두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한 번 이길 수 없는 구간을 넘어야 한다.
네.
이 CJ가 그저께였나요?
넘었잖아요. 네.
그저께 넘었잖아요.
넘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쉽게 이길 수 있을지도, 우승까지 가는데 순탄할지도 모른다고 말씀드렸는데 CJ 입장에서는 2경기를 내준다고 하더라도 4경기도 유리할 거죠.
예. 아.
5경기는 거의 김정우 선수 나오지 않습니까?
뭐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저는 김정우 선수가 나올 거라고 보는데 5경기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세 번의 기회가 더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세 번의 기회가 더 있죠.
자신 있는 확신을 갖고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세 번에 그걸 넘어야 되는 건 삼성전자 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삼성전자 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어떻게 4강 왔는데요?
조기석 선수가 요즘에 워낙 폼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기석 선수도 마패당하고도 역전한 선수 아닙니까?
네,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야, 아니, 스타 다시 하셨습니까?
물론 이제 어제부터 다시 한 건데. <laughs>
야, 아니, 그래도 이 무프로리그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오셨다는 것 자체가, 아, 저희 너무 좋고, 아, 너무 영광입니다.
이게 제가 그 폐를 끼치면 안 되잖아요, 무프로리그에.
진짜. 예. 아, 아니, 근데 벼락치기 해설과는 좀 약간 다른 게, 아까 전에 휴대폰을 보여주시던데, 스폰빵 순위를 다 적어왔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그 아빠 쪽에 있을 때 안 선수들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모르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지금 잘하는 선수인지 지금 못하는 선수인지 이거를 알 수가 없단 말이죠.
그쵸, 그쵸. 네네네네. 못하는 선수인지. 그쵸, 알아야지 해설을 할 거 아니에요.
그걸 안 봤으면 저는 이거, 우와! 이성은 선수와 송병호 선수 지금 최고 아닙니까? 라고 <laughs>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죠. 야, 이성은 선수 왜 안 나오나요? 에이스 결정전에 나오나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이렇게 쟁여놓는 이성은 선수의 위력이 정말 최고네요!
네.
<laughs> 이런 시청자들 갑분싸하고 이런 상황 나오는 거니까.
야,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야, CJ 엔투스는 왜 서지훈 선수 왜 안 나오나요?
그러니까 박태민 선수는 어떻게 된 거죠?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얼토당토하는 멍텅구리 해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조심해야죠.
그렇죠. 갑자기 박태민 해설위원님이 어디가, 박태민 해설위원님인데 박태민 선수 어디 갔냐고 저한테 물어보면 굉장히 또 갑분싸 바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심지어 박태민 선수 CSGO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SKT로, 네, 슈마시로 넘어왔으니까 SK, 심지어는 이 팀도 아니었던 거예요.
CSGO, 슈마지오. 그쵸. 예, 맞아요.
네.
SK텔레콤 T1에서 전성기 활약을 펼쳤던 박태민 선수인데, 그 또 물어보면 굉장히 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중요한 건 이 대각선이기 때문에 지금 barracks을 띄우고 뭐 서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처음 빌드는 양 선수 둘 다 지금 똑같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나마 좀 좋은 쪽은 barracks을 좀 더 늦게 지었던 몽군 선수가 command가 더 빠를 수 있겠죠.
네.
네.
요즘에는 뭐 이제 마이크, 처음에는 뭐 낭만 시대라 그래서 빌드 싸움으로 갈리는 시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매니지먼트라고 하죠.
네.
물량 싸움으로, 마이크로 컨트롤 시대, 문우현 선수로, 네, 그 다음에 매크로 매니지먼트 최연성 선수로 이제 압축되는 대규모 물량전이 같다.
마이크로 컨트롤. 네네. 네.
지금은 뭐 나노 컨트롤 시대로 해야 될까요?
나노 컨트롤이요? 네.
빌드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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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200을 최적화하는 빌드까지 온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선수들이 고도화되었기 때문에 장기전을 그 무난하게 흘러간다고 봐야 하는 거고,
아니, 김동수 해설위원님께서 처음에 이렇게 스타를 하셨을 때 아비터라는 유닛을 뽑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당시에?
그때 이제 아비터 뽑은 게 아직까지도 아마 제가 아비터 뽑은 프로토스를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그때 누굽니까?
그때 임요환 선수였죠. 네오포비든 존에서.
아, 임요환 선수 상대로 아비터를 뽑았었습니까?
네, 그때 아마 제가 아비터라는 걸 처음 사용한 프로 게이머일 거예요.
이야, 네네.
네.
김동수 해설위원님이, 네.
그거를 가장 극적이고 드라마틱하고 멋있게 해서 그냥 그거를 여러분들의 시청자 여러분들의 뇌리에서 지워버린 게 강민 선수인데 <laughs> 네.
네. 그 할루시네이션 <laughs> 크리티컬 말씀하시는 거죠? 네.
사실은 제일 먼저 쓴 건 접니다.
아, <laughs> 근데 정말 아비터를 최초로 사용한 김동수 해설위원님은 이걸까지 아시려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게 그 P라고 이게 그
네, pylon 짓거나 아칸으로 합쳤을 때 뮤탈 뭉치기처럼 뭉쳐서 리콜하는 거.
네네. 네. 오! 뭐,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물론 제가 어제부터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에게 같은 말을 하려고 제가 할 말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네네네네. 말씀하십시오. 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지 않기 위해서 어제부터 했다는 건 아니고 그래도 중간중간 보긴 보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신기한 겁니다.
그쵸.
18년 동안, 어이구, 20년 동안 <laughs> 20년을 하죠.
<laughs> 아, 예. 예, 20년. 네.
20년 동안 스타크래프트가 유지되오면서 새로운 것이 발견된다고 하는 개념이 있다는 거는 누구에게나 놀라운 일이고, 저도 이제 한때는 제 청춘을 몸담았던 게임의 입장에서 그런 게 지금에서 다시 몰랐던 게 지금에서 나온다고 하는 거는 놀랍죠.
네. 네. 그쵸. 아, 굉장히 놀랍죠.
놀랍고, 예, 와, 스타크래프트는 정말 게임은 개발사가 만들었으나 아, 역시 완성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구나.
네. 야, 명언인데요, 이거?
네.
그래서 지금 무프로리그가 다시 지금 출범이 됐고, 양 선수들, 그리고 양 팀들 다 연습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이뤄내고 있는 게 바로 무프로리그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자, 마인을 지금 박은 상황인데, 예.
탱크, 네. 시야 체크하면서
자, 일단은 뭐, 여기는 지금 빌드 상황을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조기석 선수는 armory를 일찍 가면서 지금 골리앗을 지금 뽑아주고 있는 상태고, 여기는 좀 3팩토리예요.
2팩 3팩. 네.
예, 좀 vulture랑 그리고 뭐 탱크에 힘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barrack으로 다 체크하고 있어요, 양 선수들 다.
그러니까 양 팀이 모두 팩토리 중심의 힘싸움, 그리고 dropship까지 넘어가면서 왜 옛날에는 없었어요 그런 게.
네. 네.
one barrack 저그전 상대로 테란이 원엠베 5barrack까지 늘린 다음에 late mechanic으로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쵸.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은 그냥 초장기전에 대한 빌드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옛날에 초장기전에 대한 빌드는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없었어요.
예.
중간에 끝냈어야죠.
장기전에 빌드가 바뀐다는 획기적인 개념이 late mechanic인데 테란전에서도 수순이 있는 겁니다.
네.
이 정도로 힘싸움, 중앙 힘싸움 가고 dropship 가면서 다시 한번 중앙 힘싸움 가면서 반반씩 먹고 서로 간에 바둑돌 돋듯이 조금씩 힘싸움하면서 가는 게 전형적인 힘싸움 구도인데, 이게 지겨우면 다른 날빌 같은 거 쓰는데 테테전을 예상하지 못했던 양 선수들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이 힘싸움 구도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네. 아. 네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양 선수 둘 다 뭐 저그를 예상하고 그다음에 뭐 프로토스를 예상하고 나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기본기로 싸울 수밖에 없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지금 상대 틈을 놓을 노리려는 게 아니고 저런 vulture 움직임은 그냥 서로 아웃복싱으로 잽을 날리고 있는 거예요. 너 어디쯤에 유닛이 배치되어 있고 지금 어느 정도 유닛 확보되어 있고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확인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양 선수 둘 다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유닛 움직임만 봐도 아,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구나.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결국은 이제 미네랄 멀티가 아니라 가스 멀티가 핵심 사안이 되는 상황. 왜냐하면 이제 중후반 넘어가면서도 dropship을 이용한 회전을 잘 하려면 결국은 dragoon이란다.
네.
골리앗과 탱크 위주의 병력이 포함이 되어야 하는 거고 가스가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미네랄은 그냥 줘도 됩니다.
그렇죠.
결국은 3가스부터가 테란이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결정할 수 있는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일단은 양 선수 둘 다, 이렇게 그어놓듯이 마인으로 그어놓듯이 어떻게든 세 번째 멀티 빨리 가져가려고 하는데 미네랄 멀티 빨리 가져가는 거는 의미가 없다. 왜냐, 테테전 같은 경우에는 가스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미네랄 많이 먹으면 터렛은 많이 지을 수 있겠죠.
네.
손이 워낙 빠르니까 이 선수들이 뭐 500까지 APM도 올라오고 실제로 이제 유효한 뭐 앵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700까지 올라가잖아요.
하하. 그쵸. 앵지 선수 맞습니다. 예. 700까지 초반에 1000까지 올라가요?
그거는 이제 허수고 <laughs> 이거는 이제 실수잖아요.
<laughs>
이게 진짜 숫자잖아요.
네네네네네.
이 선수들이 진짜로 500까지 올라가니까 남는 비용을 다 터렛으로 돌리고 vulture도 이게 실질적인 싸움으로는 큰 의미 없고 vulture는 거들 뿐 실질적으로 마인이잖아요.
그쵸. 아. 네, 맞습니다.
저렇게 마지노선을 딱 그려놓고 여기 넘어오면 혼나 뭐 이렇게 만들어두는 거죠.
지금 몽군 선수는 딱 지금 넘어오면 혼난다 이렇게 말했다시피 잘하고 있어. 선을 굉장히 잘 긋고 있거든요.
저 옵저버는 상대를 전진하지 못하게 함과 동시에 옵저버의 역할도 해주는 거죠.
네. 자, 일단은 지금 그에 반대로 조기석 선수는 어떻게든 좀 공격을 해보려고 병력들을 좀 공격적으로 쓰려고 이렇게 모션을 좀 취해주는 것 같아요.
네. 자신의 마지노선을 당기는 겁니다. 저희 공격을 한 게 아니라 마인을 더 앞세우고 선을 더, 그 마인 선을, 마지노선을 더 앞에다 둬야 움직임이 편하니까 그 과정을 지금 밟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뒤로 돌아오는 거죠.
네네. 아, 그쵸, 그쵸. 자, 일단은 회심의 dropship, 이 4vulture dropship이 과연 어떤 피해를 주느냐 이 싸움인 것 같은데,
요즘 선수들이 저거에 통할까요?
자, 과연 통할 것인지. 야, 근데 안 통하네요. 왜냐, 골리앗 한 마리 그리고 여기 탱크 한 마리 딱 매칭시켜놨고요.
네. 저거 통하면 사실은 면목이 없죠. 요즘에 활동하는 선수가 이런 거에 한 네 군데는 동시에 타격해야 아, 견제 좀 하는구나 요놈 이렇게 되는 거지.
네. <laughs> 아니, 맞습니까?
네.
아니, 그 정도로 보신다고요, 요즘 선수들을?
아닌가요?
아니, 아, 그건 맞죠. 네네네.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네요.
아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맞는 말입니다.
맞죠? 네, 그럴 거예요.
왜냐면 예전에 박경락 선수가 막 세 방향으로 막 경남 마사지하고 그랬을 때, 그때도 먹혔긴 먹혔는데, 이번에는, 예, 그건 10년 전인데 지금은 내 방향 가야죠.
네. 10년 전 아닙니까 그게. 그렇죠. 그 정도는 해줘야 돼.
예.
그리고 그거를 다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요즘 이 수라의 길을 걷는 선수들의 몫이죠.
수라를 왜 이렇게 좋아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이거 아수라라고 할까요?
<laughs> 자, 이러면서 지금 미네랄 멀티는 몽군 선수, 윤찬희 선수가 굉장히 빨리 가져갔지만 지금 가스 멀티에 가져가는 거는 지금 조기석 선수거든요.
네.
근데 가스 멀티 먹는 것도 레이스로 이렇게 견제해주면서 자, 일단은 상황 자체는 조기석 선수가 인구수로만 봤을 때는 20 차이 나면서 조기석 선수가 괜찮아 보이는데, 자, 그 인구수 20 차이 나는 걸 지금 어떻게든 병력을 좀 써줘야죠.
그렇죠. 와, 이거를 여기를 허리라인을 끝나요?
예, 자, 잠시만, 홀이랑 끝난 게 아니라, 그렇죠.
끊어버리면 뚫죠!
이거는 세 번째 멀티 그냥 들죠.
근데 언덕에 탱크한데?
탱크 한 대면은 그냥 걷어낼 수 있죠. 아니, 근데 물량 차이 자체가 워낙 많이 나서, 자, 조기석 벌써 시즈 모드가 돼 있는 상태라서, 자, 오, 굉장히 잘하는데요?
와, 조기석 선수가 많이 잘하는데요? 네.
왜냐면 지금 이거 자체가 이렇게 하면서 뭐 올인이 아닌 게 여기 멀티 지금 돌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상대 화점을 지금 저거는 몽군,
야, 그쵸? 윤찬희 선수.
예, 윤찬희 선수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허를 찔릴 수밖에 없었던 게 자기는 나름 다 정찰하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건 말이죠.
자, 그렇죠. 근데 여기를 돌아와가지고 한 번에 자리를 잡았어요. 그 한 번에 자리를 잡으면서 또 command를 띄웠고요.
예. 테란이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면서 크게 크게 게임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조기석 선수가 요즘에 정말 잘하는 선수 중에 하나.
와. 네, 맞습니다. 진짜 조기석 선수가 정말 잘해요.
죠? 네. <laughs> 네.
저가 아니라 의문문이 아니라 진짜 잘합니다. 예.
와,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선수가 있기가 힘든데, 정말 잘하네요.
야, 이렇게 되면 조기석 선수가 만약에 세트 스코어 하나 따낸다. 그러면 조기석 선수가 이영호 선수랑 같이 다승왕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 스노우볼이 어디서 굴러간 거냐면은 레이스로 3시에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던 SCV를 잡는 데서 굴러간 스노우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쵸, 그쵸. 왜냐면 거기에 신경 썼으니까.
거기 한번 신경 쓸 때 왼쪽 12시 앞쪽에 있는 곳을 턴 거거든요.
네, 자, 일단은 지금 몽구 선수도 윤찬희 선수도 무리하게 지금 병력을 쓰고 있는데, 그렇죠.
무리해야죠. 무리해야죠. 지금은 무리해야죠. 조기석 선수가 영리하다면 뒤로 돌아와야 돼요. 자기 병력 뒤로 돌아와서 9시 라인을 지금 막아낼 수 있는, 와!
그렇죠, 그렇죠. 아, 조기석 막으면서 공격도 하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경락 마사지를 넘어서 태국 마사지 아닙니까?
야, 그렇죠.
야!
경남 마사지 정도가 아니라 계속 들어가잖아요.
와!
이러면서 한 번 끝이네 벌써 또 들어가잖아요.
더 가죠! 온몸이 옥신옥신 거릴 때까지 마사지 해줘야죠.
야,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또 몽구 선수도,
여기가 정지될 수밖에 없죠. 저기를 신경 써야 되니까.
그렇죠. 예, 여기 신경 써야 되니까.
여기는 뚫리면 안 되거든요. 여기는 주면 안 되거든요. 12시 앞마당은 줘도 돼요.
절대 주면 안 되죠.
가스멀티가 아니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는 무조건 사수해야 되는데 SCV가 굉장히 많이 잡히게 되면서 지금 SCV가 보시면 앞마당에 지금 8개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를 주면 안 돼요.
지금 본진도 많이 없는데 조기석은 뭐겠습니까? SCV가 지금 넘쳐납니다.
와, 그 사이에 넘쳐난다고 이게 긁어서 확인하신 거예요?
야, 네.
와, 정말 대단. 저는 봉준 씨가 이거를 하실 때 가장 놀라운 것, 캐스터를 하면서도 옵저버를 할 수 있다는 거.
네네. 네. <laughs>
이것도 역시 수라의 길을 겪어온 아, 아깝습니다.
저는 안 겪었습니다. 저는 안 겪었어요. 저는 안 겪었고.
빠르게 BJ로 전화하신 건가요?
그쵸.
아, 네네, 그렇군요.
저는 굉장히 정말, 정말 약아 빠진 선수였어요.
네.
왜냐, 안 될 것 같다는 걸 전 바로 깨달았습니다. 바로 은퇴했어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이거 어차피 3시가 견제를 당하면서 시선이 끌렸기 때문에 몽군에게 있었던 마지막 기회는 사라졌고 막다가 끝나는 그림이거든요.
네. 그쵸. 아. 막다가 끝나는 그림.
이게 조기석 선수는 삼지선다예요.
네.
여기서 12시 쪽을 가서 1시로 가는 방법이 있고 3시로 dropship을 돌리는 방법이 있고 정면으로 뚫는 방법이 있어요.
삼지선다. 네. 그렇죠. 정면으로 뚫는 방법 다 있죠. 뭐 지금 모든 선택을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조기석 선수인데.
이거를 다 하면서 그 중에 가장 취약한 부분을 내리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dropship 3개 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세 군데를 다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일단 여기 내려도 되고 앞마당에 내려도 되고 다 내려도 되는데 지금 위치 자체도 너무 좋고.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12시 쪽도 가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12시 쪽도 지금 가고 있잖아요. 지금 조기석 선수가.
이게 바로 어떻게 돼도 너는 결국은 못 막어 라는 개념이죠.
그렇죠. 야, 이렇게 되면 여기 오는 추가 병력 바로 잡혀야죠, 그냥.
화점이 목숨줄이 지금 목이 딱 잡힌 거예요.
야, 이렇게 되면 조기석 선수가 윤찬희 선수 상대로 굉장히 좋은 경기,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면서 삼성전자 칸이 한 세트 따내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지금 따내기 직전까지 했고 이제 어떻게 숨 쉴래?
네.
나 숨 못 쉬어. GG. 이 직전까지 온 거죠.
그렇죠. 그 직전까지 와 있는데 상대는 CJ입니다. CJ 엔투스는 이 저력, 그 저력 때문에 에이스 결정전에서 진영화 선수를 잡아내면서 김정우 선수가 4강에 안착시켰지 않습니까?
네.
모르는 거예요. 게임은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죠.
예.
워낙에 무 프로리그가 정말 세간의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게 말도 안 되는 역전승들이 계속해서 나온 경기였거든요.
아, 그쵸.
그리고 이 태태전이라고 하는 거 지금 셋이를 결국은 막아냈다고 하는 점, 끝까지 몽군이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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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싸움 되면 몰라요.
예. 아, 반반 성대 모르죠.
네.
왜냐면 태태전은 또 반반 긋다가 뭐 배틀크루저 나오고 레이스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번 싸움 아니겠습니까?
저건 뭔가요 지금?
어떤 거요?
지금 뭐가 줄어드는데 밑에 게이지가 체력이었나요?
이거요? 예, 체력입니다. 왜요?
우와!
아, 리마스터 처음 봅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 스타크래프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리마스터 됐습니다. 예.
어쩐지 내 눈이 좋아진 건가 지금 살짝 고민했는데 GG!
<laughs> 야, 제제! 왜냐면 조기석 선수의 공격력 자체를 버틸 수가 없었어요, 윤찬희 선수가.
네, 조기석 선수 좋아하는 모습.
야, 조기석 선수 굉장히 좋아하죠. 왜냐? 팀을 이끌어냈습니다.
거기에 완벽한 승리까지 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2대 0으로 3대 0까지. 야! 너무 좋아요, 조기석 선수 진짜.
삼성 가자! 하는 거죠.
삼성 가야 됩니다. 왜냐? 조기석 선수 막내 조기석 선수가 해냈다면 이영한 선수가 해내면 에이스 결정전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충분히 거기까지 가야 하고 아마 저는 송병구 선수가 나올 거라고 보는데 에이스 결정전에서 자존심 회복을 위해서 거기까지 넘겨줘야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자, 일단은 2대 1까지 온 상황이고 4세트는 이영한 대 유영진인데 이 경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 이 경기에 따라서 CJ가 결승전에 가느냐 아니면 2대1 세트 스코어를 맞추느냐 그 싸움이기 때문에 4세트가 분수령이라고 김동수 해설위원님께서 굉장히 강조하셨지 않습니까?
네. 이게 그런 거죠. 그 빌드의 장인 이영한 선수, 저그가 빌드의 장인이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호칭을 얻을 정도로 빌드를 잘 만드는 이영한 선수가 특별히 장윤철 선수를 요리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이 코스는 이제 사라졌어요.
아, 맞습니다. 네네.
그냥 던지고 테란을 상대로 거의 유사한 빌드를 쓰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아, 없어. 왜? <laughs> 그렇죠.
종족이 다르단 말이죠.
종족이 다르죠.
근데 유영진 선수는 정확하게 이영한 나올 거 알고 여기서 분명히 빌드를 준비할 거고 이 빌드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식으로든 파괴할 수 있어라고 모든 계산이 다 서 있는 상황이어서 쉬운 게 아닙니다.
끝났죠. 예. 왜냐면 이영한은 토스전을 준비했고 유영진은 저그전을 준비했어요.
그렇죠.
그게 굉장히 큰 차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 1경기와 3경기가 마찬가지. 삼성은 그냥 눈 감고 게임하는 거예요. 눈 감고 눈 뜨니까 어!
어!
왜?
유영진 나왔네?
어! 어! 장윤철 나왔네?
왜 장윤철이 안 나오고 왜 유영진이 나왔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 장윤철 지금 하려고 게임을 한 건데. 자, 4세트 정보 빠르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